와, 이게 염전이야? 군산 빵집이 왜 가고 싶은가요?
먹고 싶었어요.
뭐가 제일 먹고 싶을까요?
빵요.
아니 뭐야? 아, 로맨틱. 아, 삼촌.
어디 가십니까? 네? 네.
아, 너무 많다. 봐봐, 맛있어?
음.
이기냐?
아,
장난 아니다. 아니, 이건 뭔데? 나 한 거 없는.
어.
잡아. 그렇지.
와!
이게 뭐야? 골뱅이. 예.
예!
갑자기 나왔.
와, 이게 염전이야? 요 레일이 있네, 레일.
여기 하얀 소금이 이렇게 쑥 올라 있었어.
바닷물이 없는데?
아직 안 온다니까 사월부터.
사월이 아니잖아.
벚꽃축제 왔는데 벚꽃이 하나도 없네요.
여기 맨 끝에가 열, 열, 야, 이거 이주근에 용이랑 호랑이랑 다 있다.
아이.
닭 있다, 닭.
자, 벚꽃 보러 왔는데 벚꽃이 없어요.
벚꽃이 아직 안 폈대요.
어...
지금 꽃봉오리가 나 있긴 한데 안 폈어요. 달려!
야!
<laughs> 내가 앞에 있을게. 달려!
아니 씨, 왜 달리냐고. 아빠는 왜 달리냐고.
어디 가십니까? 이렇게 나오면 원래 벚꽃이 있어야 되는데 벚꽃이 하나도 없습니다.
니도 친구나? 나는 어디에 마음을 둬야 되나?
외롭다 들리담지요.
야, 이, 이, 이거는 뭐, 모자를 섰을 때는 차리면 안 되나?
왜 못해? 근데 막 그...
네, 고맙습니다.
이거 한번 찢어볼까? 야채 많아서 싫어. 응, 새우가 엄청 알차게 들어가 있어.
음.
겁나 맛있어.
네.
와.
네.
아, 우리 너무 많다.
괜찮아. 돈가스 하나만 먹고.
돈가스 썰어줘. 맛있긴 하네. 여러분, 양이 많으니까 조금만 시켰어요.
음, 돈가스 진짜 커. 음, 진짜 커.
근데 너무 커요. 두 덩이나 나와요.
음. 짜장 맵다.
너 그거 지금만 해. 음. 비비니까 너무 맛있어. 돈가스도 너무 맛있어.
봐봐, 맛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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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니, 이건 뭔데? 나 한 거 없는데 왜 나오는데? 사는 게 아니라 알레르기.
아래로.
어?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기다려.
오, 와.
잡아. 그렇지.
와, 잡았다.
나.
어, 이거 이건 레알인데?
오! 와!
가래비! 아니, 가래비 맞아.
가리비? 가리비가 뭐야?
맞아?
구멍 안에 소금이 안 들어간다.
봐봐.
잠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올라오면 됐다. 잘 잡았어.
나 이거 할 줄 몰라. 와, 되게 우와. 우와, 뭐야?
와.
이게 뭐야? 소라야?
음.
골뱅이? 골뱅이.
와, 아, 골뱅이 소면에 그 골뱅이?
어. 우와, 되게 말랑말랑하다. 너 뭐니?
급발진하면서 올라왔다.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예.
갑자기 나왔,
영상 촬영하십니다.
나왔다. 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미안해요.
화이팅! 화이팅!
뭐 하세요? 미안해.
어! 그렇지! 그렇지!
아, 머리 뒤집는 것 같다.
Come on! Come on! 오! 어, 대박! <laughs> 손으로 봤어.
여기 아니 오른쪽 계란 넣는데 두 개 있죠.
맛있어요? 얼마나 맛있어요?
아니.
많이.
이거 얼마인 줄 아니?
아까처럼 해봐.
사천오백 원이래. <laughs> 아니요, 이거 어디 가면 오천 원이요. 먹어볼게?
이거 뭐라고 불렀니? 이거 뭐라고 불렀니?
야, 근데 진짜 이거는 못 사 먹어, 비싸서.
전부 다 특가 떴다. 빨리 예매해라.
나 혼자 가려고.
겉바속촉.
어디 어디?
그래서 아빠 마녀가 아기 박쥐를 파괴해서.
요거는 쌈 짜서 누가 쌈이에요. 어, 됐어, 안 먹어. 너는 너무 약해. 니 믿겠냐?
이쁜 내 새끼.
저금해요. 오만 원 받으면 어.
너가 부셨어? 너가 오만 원 내.
그래. 나 바나나.
니 오므라.
디비라 디비라 밑에 있는 거 줘라. 그거는 생김치 아이가.
어, 그렇게.
고기를 그렇게 좋아하는데 고기를 안 넣어. 아, 진짜 지독하다 이거지?
그래서 집에 그래 안 비지 그래 안 비는데. 응.
아, 너무 좋은데?
나 괜찮은데?
이거는 올려야지.
너무 좋다.
어.
아 이게 그래 이게 카마 야가 야네.
아, 아, 아.
아.
해줄래?
자, 먹어봐요 이거.
맛조개다.
나 걔한테 그냥 내라. 그냥 내려봐라.
응, 내리면 될것 같아.
어, 그래 밀어보라. 어. 맛조개 먹어봐요, 맛있어요.
와, 진짜.
어, 아니 소금 좀 넣어야 되겠네. 여기 조개가 찐이네. 진짜 달다.
맛조개.
숙취해소에 좋아, 조개가.
안 해.
맛있다.
언니 스타일은 아닌갑다.
아니야, 맛있어.
줄어든다. 언니 똥꼬 때려버린다.
벌써 잡았어? 이거 하얀 거. 어, 걔 뭐야? 아, 이런 건 아닌가? 아까도 얘 이런 거였는데?
어, 그렇게 춤추던데?
응.
우와, 힘 장난 아니다. 우와, 겁나 커.
되게 큰데?
우와.
잡았어? 어, 계속 세. 되게 세.
우와! 손 다 들어. 새끼. 내 꼭다리 잡고 있는데.
나 소라 큰 거 잡았다. 잡았어요?
엄마 해녀 되게.
저 소라 잡았어, 소라.
와, 어떻게 잡아? 이거 뭐야? 랍스타야?
야, 어떻게 잡았니?
랍스타야 이거?
둘인 줄 알았는데 소라더라고.
엄마 이거 엄마 잡은 거래 언니.
이거?
어.
몸에 좋은 거야.
맛있어요?
응?
먹어봐요.
나 이거 너무 맛있죠. 나 이거 너무 좋아해.
그치?
나 이거 좋아.
템플스테이가 뭐죠?
그
군산 빵집이 왜 가고 싶은가요?
먹고 싶었어요.
뭐가 제일 먹고 싶을까요?
빵요.
아, 진짜.
중간에 앉아서 중간에서.
너무 예쁘다. 얘들아, 여기 엄청 치열하다. 빨리 서봐, 너네.
아, 청승 가려.
언니들 좀 웃어보세요.
아, 무서워. 미치겠다.
언니들.
모두 우리를 찍고 있어.
잠깐만.
모두, 아니 뭐야? 뭐야? 인기 스타? Let's go. 저리가. 아, 너무 웃겨.
웃어주세요, 여러분.
Yes. 내 하우스. 놀러와. 썸 아니야? 자연 풍경 good. Not expensive.
와, 카메라 이빠인데.
장난 아니다, 지금.
몇 이.
여보, 당신은 좀 비켜줘야 된다.
어. 와, 로맨틱! 아, 살짝 좀, 좀 멜로틱해요. 맞아요.
에로틱하지 않나?
おいしい。
로맨틱하게 쳐다봐 주세요.
에로 에로.
타이머 맞춰야 되는데 타이머 안 맞췄는데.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니 자기야, 아니.
야, 아무튼 좀 가야 되나?
현아, 키가 작으니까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가.
그 타이머 안 맞췄어.
아, 동생 찍자고.